들으면서 두 가지 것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 이 구역에서 인도받는 구역장이라든지 사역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굉장히 응답을 주시겠다라는 거 아니겠냐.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어, 자칫 속으면은 굉장히 부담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했어요. 이제 이 소리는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이 메시지가 무슨 메시지인지를 알아들으면 이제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나는 겁니다. 아, 좀 부담된다. 아니면 아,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저런 응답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이구나. 이렇게. 그 이제 이것은 평상시 자기의 영적 상태에 따라서 이제 메시지를 들으면서 이제 그런 반응이 나타날 수가 있는 거죠. 자, 여러분이 오늘 메시지 지금 누구 얘기를 가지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새. 이새와 다윗. 이새와 다윗. 이분들을 예를 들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항상 명심해야 할 것은 이삼칠을 놓고 하나님께서 저것을 성공시킨 인물들을 어떻게 성공했는가, 그것을 지금 계속 메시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삼칠을 놓고 이것을 성공시킨 인물들, 그럼 이들은 어떻게 성공시켰냐라는 거거든요. 어떻게? 어, 어떻게 성공시켰냐? 그것을 얘기한다는 것을 항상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요, 지금 사람들 다 현장에서 다 어렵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자신들도 어렵다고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고요. 그죠? 어. 그런데 그거에 속지 말라는 거죠. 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누구처럼? 이새처럼, 다윗처럼 축복하시고 쓰시겠다고 어, 지금 쓰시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쓰시겠다고 여러분들을 지금 구역의 사역자로 뭐 이렇게 구역장으로 이렇게 세웠다 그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은 현장을 현, 현장에서 일어나는 이런 거 저런 거 여러분 개인적으로 등등에 속지 말고 뭘 해라? 이삼칠을 놓고 이번 주에는 이들처럼 나도 도전하는 거다. 도전하는 거다. 그래서 서론에 뭐예요? 이 응답을 누릴 수 있는 비밀에 대해서 말씀한 거예요. 그게 뭡니까? 기도. 이 기도를 하나를 가지고 다 풀어내라 그 말이에요. 지금 여러분 기도 이 하나를 가지고 다 풀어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그래서 제가 약간 부담되겠다, 아니면 아 확신 가지고 진짜 신나는 분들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 기도를 가지고 여러분의 현장과 또 여러분 개인의 현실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든지 간에 다 이 사람들처럼 그 응답 누리라 그 말이요. 자, 그래서 이삼칠을 놓고 어떻게 여러분 자신은 이, 이세처럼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이세. 이세는요 어떻게 누렸습니까? 이세는 오늘을 성공시키면서 미래를 준비시킨 겁니다. 명심하세요. 여기 구역장들, 사역자들은요, 오늘을 성공시키면서 미래를 꿈꾸고 미래를 성공시킬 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 미래는 누구예요? 다윗. 맞습니까? 그런데 이 다윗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이세는 오늘을, 오늘을 이걸 가지고 언약 잡고 오늘을 성공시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느 정도 힘있게 성공시켰냐? 자기 아들이 왕이 된다는 거 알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오늘 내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서 영적인 서밋 상태가 아니면은 아, 저 녀석이 지금 왕이 될 건데 전쟁이 일었다 이 말이에요. 신분을 보내겠습니까? 피치 못할 사정이 있어서 신분을 보낼 일이 있다. 있다 손 치더라도 뭔 말을 당부해서 보내겠습니까? 가서 위험한 일 있으면 얼른 와라이. 그렇죠? 그런데 완전 반대잖아요. 너는 반드시 가서 이걸 전달하고 사인 받아갖고 와. 어느 정도 영적으로 서밋 상태냐 이 말이에요. 어느 정도로 하나님을 백 퍼센트 믿는 겁니다 지금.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이 세운 뜻과 계획을 이 아들을 통해서 성취시킬 걸 믿는 겁니다. 그러면 이세는 뭐야 되겠습니까? 다윗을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준비시켜 줘야 되는 겁니다. 맞죠? 그 준비를 시켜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그 그릇으로 지금 만들어 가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어떻게? 다 나왔잖아요. 자기 재산도 네가 해봐. 왜 왕이 되면 뭐 또 알아야 돼요? 경제도 알아야 되잖아요. 네가 한번 해봐. 자기 큰아들도 있고 다 있는데 안 맡기고 다윗에게 맡겼어요 지금. 네가 해봐. 맞죠? 어. 그렇다 이 말이요. 그리고 또 뭡니까? 담력도 길러주는 거예요 지금. 음.
네 저 사자 오면은 도망가면 안 된다. 사자도 때를 잡을 수 있어야 돼. 어. 그리고 이 양을 너는 그냥 단순히 양이라고 보면 안 된다. 너는 여기에서 네가 왕이 되었을 때 사자는 네 적군이라고 생각해라. 네 나라를 파괴시키는 적군이라고 생각해라. 양은 네 백성이라고 생각해라. 그러면 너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연구해야 되는 것이다. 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그러니까 다윗은요 벌써 틀린 겁니다. 누가 그렇게 만들었다고요? 이새가. 그럼 이새는 어떤 사람이에요? 기도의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믿고 언약 잡은 기도의 사람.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정말로요 기도의 비밀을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알았습니까? 기도로 여러분에게 맡긴 구역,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일어나는 그 여러분 구역의 제자들과 그리고 렘넌트들을 통해서 나타날 일들을 꿈꾸고 그 언약을 붙잡고 진짜 여러분들이 인도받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누구처럼? 이새처럼. 아멘입니까? 그 이새는 이 다윗을 준비시켜 놓은 것을 보니까 이 사람은 오늘 지금 딱 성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을 성공하지 않는 자 미래 준비시킬 수 없습니다. 오늘을 성공시키세요. 그러면서 미래를 준비시켜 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구역에서는요 반드시 오늘 여러분 구역을 구역에 딱 구역 식구들 딱 힘주고 딱 선하게 하고 한 팀이 되어서 그 구역을 구역의 지경을 넓혀가고, 알았습니까? 그러면서 함께 뭐라고요? 이, 삼, 칠을 놓고 미래를 준비해 가라. 알았습니까? 인도 받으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기도로 다 풀어낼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정시기도, 여러분요, 정시기도에서 여러분들은 쭉 말씀했죠. 다섯 가지. 답, 행복, 감사, 힘, 증거. 아십니까? 다섯 가지. 이 정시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다섯 가지를 다 할 수 있을 만큼. 그러니까 여러분요, 또 다시 말합니다.
오직의 캠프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받으라. 오직의 캠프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일 번이 뭡니까? 답을 얻는 기도. 이게 돼야 돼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답을 얻는 기도. 이게 뭔 말인지를 알아야 돼. 답을 얻는 기도가 무슨 기도예요? 여러분요, 평상시 강단의 흐름을 타야 됩니다. 뭘 타라고요? 강단의 흐름을 타야 돼요. 강단의 흐름을 타면서 흐름을 타면서 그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현실 가운데 일어난 그 모든 그 부분을 강단을 통해서 주시는 그 답을 얻어서 오늘을 성공시켜 가야 돼요. 알았습니까? 모든 구역장 사역자들은 강단의 흐름을 타라. 그래서 강단에서 모든 답을 다 찾아내라. 알았습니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기도할 때마다 답이 나와. 기도할 때마다 그러니까 확실히 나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요, 오늘 그러면은 강단 메시지에서 여러분들이 답을 다 찾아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알았습니까? 강단 메시지에서. 그리고 토요일 날 또 그 강단에서 여러분들이 답을 찾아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요, 신기해요. 이 흐름을 타게 되어지면요, 강, 토요일 날 또 주일 날 할 것도 그것이 한 세트로 딱 와버려요. 그냥 한 문장으로 다 나와버려요. 그냥. 그럼 끝나요. 그러니까 뭐 다섯 가지 쫙 와버렸죠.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답을 찾아가지고 이십사 시, 이 답을 찾아가지고 이십사 시, 딱 이십사 시, 아멘. 이십사 시 이게 쫙 하나님 앞에서 요것이 어떻게 해요? 한 단어, 단어 아니면 한 문장으로 딱 정리돼가지고 이십사 시 이렇게 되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다 보여. 뭐가? 미래가. 진짜라니까요. 아, 그러면 이렇게 흘러 다 보여요. 이 정도로 우리 사역자들, 구역장들은 요 정도로 응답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이게? 이십오 시. 말보다 더 쉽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들 현실 가운데 얼마나 문제가 많습니까? 광야에서 답을 다 얻어버려야 된다니까요. 마지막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러면 여러분 현장에 나가요. 현장 가게 되면요, 이런저런 사건들 뭐요? 그대로 답 준다니까요. 맞죠? 그래서 여러분요, 질병 다 이런 것들이요 치유됩니다. 치유된다는 것이 뭐예요? 저렇게 딱 여러분들이 가지고 딱 가게 되어지면요, 뭐 질병 때문에 어쩌고 저쩌고, 그것을 그 진짜 치유는 뭐냐? 그것을 뛰어넘게 해주는 거예요. 그것을 뛰어넘게. 아무 문제 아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은요, 예를 들어서 우리 제남이가 제남이가 이런저런 지금 이렇게 힘든 부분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눈에는 문제로 보입니까? 저에게는 전혀 문제로 안 보여요. 그게 왜 그게 문제로 보입니까? 그럼 제가요, 당뇨가 있어요. 여러분들은요, 그게 문제로 보입니까? 저는 문제로 안 보여요. 제가 옛날에는요, 하, 저 그랬거든요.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도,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저는 딱 보게 되면요, 그게 요즘은 전혀 문제로 안 보여요. 그게 왜 문제입니까? 전혀 문제가 안 보여요. 문제가 문제로 보여야지. 그러니까 그 소리는 뭐냐면, 문제를 안 보인다 그 소리는 뭐냐면 답이 보인다 이 말이에요. 뭐가 보인다고요? 답이. 어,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고 답이 보이고. 그러니까 뭡니까? 문제가 문제로 보여야 되는데 답이 없게 되면 그것 때문에 힘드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문제로 안 보이고 뭘로 보인다고요? 답이 딱 나오니까요, 그 답 가지고 살려줄 수 있잖아요. 살려줄. 그래서 그 상대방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딱 답을 얻게 되고요. 맞아요, 안 맞아요? 여러분요, 구역장들은 그렇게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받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새처럼 오늘을 살리고 그러면서 미래를 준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만나는 사람이 여러분을 통해서 언약이 탁 전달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날 이후로 여호와의 신이, 맞습니까? 무슨 소리입니까? 답을 얻게 되어지면 막바로 성령 충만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해결.
이렇게 도와주기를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다윗 날마다 승리, 이새 날마다 승리했죠. 다윗 날마다 승리했죠. 오늘과 미래 구역이 팍팍 살아나는 겁니다. 그 힘이 합쳐져서 교회를 다 왔다. 교회 팍팍 살아나는 겁니다. 아멘. 모든 것 다 꺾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요, 구역이 행복해야 됩니다. 왜 아멘이 없어요? 구역이 행복해야 돼요. 아, 나는 진짜 우리 막 구역이 너무나 행복하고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막 다 교회 오니까 막 또 힘을 얻고, 야 진짜 우리 구역에서 우리 전사님이 하셨던 그 메시지 하, 또 확인된다 하면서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어, 우리 전사님 저, 저렇게 말 안 했는데? 이래 되면 이제 골치 아픕니다. 다 듣고 와서 딱 들으니까 막 와 진짜 맞네. 야 우리 전사님 기도를 많이 하시구나. 막 이렇게 알았습니까? 아멘. 이 정도 돼야 됩니다. 에? 아이, 그만합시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이제 구역 예배 드릴 때 제가 항상 어쩐다고요? 체크합니다. 아, 이 구역이 지금 행복해지는구나. 이 구역이 아, 진짜 감사가 막 회복되고 있구나. 아, 조금 가면 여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또 이렇게 나타나겠구나. 이제 다 체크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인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여튼요. 하여튼. 그래서 보좌를 움직일 수 있을 만큼. 그래서 구역의 구역장들이, 구역 식구들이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알고, 어, 그래서 막 그거 붙잡고 그게 방향 맞추 인도받으면 보좌가 움직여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어, 그리고 여러분들을 만나는 사람들이 다윗처럼 후대들이 준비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오늘 강단 뭐였습니까? 오늘 강단 뭐? 자, 여러분요, 그냥 성막 아닙니다. 어떤 성막이에요? 진짜 여러분요, 그냥 성막이 아니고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 업과 여러분 교회와 그리고 미래를 살리는 성막입니다. 그냥 성막이 아니고. 알았습니까? 그래서 성막은 여러분들이 뭐라고요? 성막은 여러분들의 여러분 자신을 서밋으로 회복시키는 다 비밀입니다. 어, 이거 비밀이에요. 그래서 오늘 메시지를 딱 붙잡은 사람은 진짜 여러분요, 오늘부터 여러분 인생 전환점이 시작될 겁니다. 왜? 이걸, 이 가치를 알고 여러분들 딱 기도해 보세요. 자신 살아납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 업에 축복하기 시작합니다. 축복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교회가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그, 그 속에서 누가 준비됩니까? 우리 후대들이 준비됩니다. 누구처럼? 다윗처럼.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응답을 받는 것입니까? 이새처럼 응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어떤 성전을 도전할 것이냐? 오늘과 미래를 살릴 수 있는 알유티씨형 성전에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알유티씨형 성전. 할렐루야. 이것을 놓고 이제 구석구석에서 진짜 제대로 막 이해가 됩니까? 이게 막 기도가 되어지고요, 어, 이 포럼이 되어지고요, 이 응답이 이렇게 막 쏟아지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이걸 붙잡고 기도하는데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답을 주시고요. 아멘입니까? 참된 행복이 회복되고요, 감사가 회복되어지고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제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게 그래서 진짜 다 살아나게 되어지는, 다 살아나게 되어지는 그 시작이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반드시 이것은 되어져야 되고 되어질 수밖에 없다. 이거는. 그래서 어, 여러분들 인도받으면 될 거라고 보고요. 자, 이 시간은 우리가 이제 중직자 시간이니까 아, 응답을 받아야 되죠.